으로? 네.
진짜 게임이 많이 안 잡혀요.
네네. 아,
다른
간당간당 하나 보네. 한 일곱, 여섯, 일곱 명, 다섯, 일곱 명 사이?
맞아요. 네, 막 게임 잡힐 때 있고 안 잡힐 때 있고 그래요. 다들 애 키우느라 바빠가지고.
예전에 대회도 엄청 많이 나가셨나 보다.
네, 한창 열정 있게 했었는데.
저희는 코로나 직전에 이제 대회 나간다고 막 초보 대회부터 활발했다가 강남에서.
아,
근데 이거 하고 나서 수영으로 옮기면서 이제 키 큰 친구들이 많이 빠졌어요.
아, 원래 강남 쪽에서 원래 팀이 있었어요?
네, 네네.
아,
그때도 스텝백이었고 강남 국민체육관이라고 체육관 좋은 데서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
음,
코로나 때문에 한 2년 안 하고
음.
지금 인원이 거의 절반은 다른 인원이니까 저희 그때랑.
그래도 좀 반대로 절반은 합류가 된 거네요, 그래도.
그쵸. 지금 정년이 17명인데 한 7, 아니 절반 안 되는구나. 7명 정도 원래. 나머지는 여기 와서 구한 멤버들. 그때는 그래도 홈코트를 써도 무조건 친선전 그리고 한 주는 원정 다니고 그래서 좀 다들 경기 감각이 조금 있었는데 이제는 자체전만 하다 보니까
네. 그럼 이제 평균으로 수렴하게 된 거네요.
<laughs> 예. 그래서 그때는 뭐 원정 가거나 친선해도 부담이 없어서 아, 바로 바로 대회 나가면 되겠다 해서 그 다들 그랬는데 이제는 아우 원정도 거의 못 가니까 토요일 날 원정 다니려고는 하거든요.
네.
KBL도 보세요?
네?
KBL도 보세요?
아, 요새 잘 못 봐요, KBL.
아, 그 KT랑 재밌던데? KT랑 가스공사.
아니, 요새는 어디서 해요, 방송을?
네.
옛날에 7시부터 9시까지 그쪽 스포츠 채널 틀면 나왔는데.
방송, 네. 어, 나 요즘에도 해요.
아, 그래요?
네.
어디서 해요? 채널?
그냥 뭐 SBS 뭐 스카이 스포츠 뭐 다 하던데 돌아가면서.
아, 그래요?
네.
아, 요새는 많이 못 봤어요.
이게 KT랑 가스공사가 재밌더라고요.
아니.
오늘도 2시에 하고 5차전.
지금 플레이오프인가요?
한 번 이기면 올라가거든요.
아, 플레이오프예요?
네. 예전에 그래서 강남에서 할 때는 동농 유명한 사람들 꽤 와가지고 한 번씩 게스트로.
아, 네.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예, 예. 유독 눈에 띄는 사람이 있으면 나중에 검색해보면 다 나오고. <laughs>
막 게스트로 왔는데 혼자 막 30점씩 넣고 가고 이런 거.
예, 예. 예전에 그래서 <clears throat> 개그맨 팀들 있잖아요.
아, 예, 저도 했었어요.
그런 거 해보고.
백혼하고 저기 뭐야. 걔 누구죠? 그 유재석 닮은 애?
아, 그쵸.
걔도 약간 투포 아저씨인데 꽤 잘 들어가잖아요.
정동민. 예, 예. 그, 농심의 불꽃 슈터라고 아시죠?
네. 아, 예.
그분도 개콘 거기 일단 했었어요, 옛날에. 그래서 옛날 기억으로, 저 사람 되게 잘하는데? 그 중에서 했는데 그분이더라고요.
음,
기억을 더듬어 보니까. 저도 지금 한 20kg 넘게 찐 상태. <laughs> 빠지질 않네.
이 사람들이 뭐 다 그렇죠. 저는
네.
저도 이제 계속 한 70kg 후반대 정도 원래 되게 원래는 옛날 되게 마른 편이어서 그 정도 유지하다가
음. 아, 네. 지금 딱 좋으신 것 같은데?
요새 농구를 많이 못했잖아요.
네.
80kg 초반까지 한 3, 4kg 금방 찌더라고요.
음. 찌면 확실히 달리는 것도 확실히 둔해지고, <laughs> 무릎도, 네.
네. 금방 숨차고.
그 예전에 우리 동네 예체능?
네, 네네네네.
김형? 그러니까 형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. 형이.
음,
그러니까 뭐 동아리 농구방 오면은 뭐 거의 뭐 백파 친다는 수준으로 <laughs> 와서 그러니까 형이 한결같길래 어느 정도길래 저러지?
네. 음,
아, 저는 안 해봐가지고. 24초!
그, 그런 친구들 몇 명 있잖아요.
그쵸. 예. 근데 저희도 여기 코트 거의 처음 할 때쯤에 약간 포워드, 약간 센터급 포워드 게스트로 왔었는데 심하더라고요.
네. 음,
근데 다른 코트 제가 게스트로 갔는데 있는 거예요.
네.
그 팀이 제가 아는 팀이라 그 조심해야 된다.
네네.
아, 아니나 다를까 시작하자마자.
게스트로 오면 그냥 조금 해 안 끼치고 즐기는 마음으로 하다가 가면 되는데 마치 내 팀인 양 그러고 있으면은
네. 근데 저도 게스트 가면 거의 그냥 맞추다가 오거든요.
네네.
그냥 왔다 갔다 하고. 게스트도 근데 되게 많이 다녀봐야 그 감이 또 사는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
<laughs> 예, 예, 예.
팀마다 스타일도 다 다르고 하니까.
한참 갈 때는 한 네 번씩 갔던 것 같아요.
많이 하셨.
다들 저희 나이 때 다 그렇잖아요. <laughs> 한참 재밌게 할 때.
거의 뭐 농구 끝나고 여자친구 만나서 목욕탕 가고 목욕탕에서 데이트하고 막 그랬던 저도 한 세 번씩 했었는데.
예, 예.
어, 오버타임이야, 오버타임.
24초, 24초. 설마, 설마! 아우.
형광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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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광폴. 6초, 6초, 2점 차. 아이고! 아! 원샷이야, 원샷? 원샷? 원샷이야? 원샷, 원샷, 원샷. 원샷, 원샷 하고 끝이에요. 원샷 하고 끝.
0.7초 남았었어.
아우! <laughs>